백만 성남 시민 여러분, 이재명 성남시장입니다. 성남시는 성남에 거주하는 19세에서 24세 청년들에게 연 100만 원의 청년배당을 지급하려고 합니다. 다만 예산상의 제한으로 우선 내년부터는 24세부터 지급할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 지난 9월 24일부터 입법 예고를 시작했습니다. 현재 대한민국 청년들의 고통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지옥과도 같은 헬조선에서 희망을 잃어버린 청년들의 묻지마 이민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미래가 절망하고 있습니다. 청년배당은 이러한 청년 세대에게 작은 희망을 주기 위한 시도입니다. 청년배당은 정부 정책이 모두에게 공정하게 적용될 수 있다는 믿음을 줄 것이며 청년들에게 정부의 존재 이유를 알게 할 것입니다. 용돈이 아니라 일자리가 필요하다는 의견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최고의 복지는 일자리입니다. 청년 일자리 문제 해결을 위해서는 일자리 창출과 일자리에 맞는 역량을 갖추게 하는 두 가지가 모두 필요합니다. 첫째, 일자리 자체를 만들어내는 것은 지방정부가 해결책을 제시하기 어려운 부분입니다. 중앙정부조차도 지금까지 막대한 투자를 했지만 실효를 거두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자리 창출은 내수 중심의 중소기업 지원 등의 중앙정부의 산업 고용정책의 몫이기도 합니다. 둘째, 일자리에 맞는 청년들의 역량 개발 투자는 지방정부가 할 수 있는 몫입니다. 생애 주기별로 볼 때 청년 세대의 복지가 가장 미흡합니다. 성남뿐 아니라 대한민국 전체의 현실이기도 합니다. 청년배당은 청년 복지를 획기적으로 확장시켜 자기 역량을 높일 수 있는 기회를 확대하게 될 것입니다. 청년배당 또한 청년 일자리 문제 해결을 위한 또 다른 대책인 것입니다. 이것이 청년배당이 단순한 예산 소비가 아니라 미래를 위한 투자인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2016년 필요한 예산은 113억 원 정도입니다. 성남시는 청년배당을 지역 상품권 또는 지역 내에서만 사용될 수 있는 전자화폐로 지급할 계획입니다. 113억 원이 청년들을 거쳐 지역경제로 환원되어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청년배당이 사회적 투자인 두 번째 이유입니다.
예산은 항상 부족합니다. 제한된 예산을 어디에 투입할 것인가는 결국 철학과 의지의 문제입니다. 지방정부가 세금을 아끼고 나누어 시행하려는 복지정책에 대해 중앙정부가 반대하는 것은 지방자치를 근본적으로 훼손하고 복지정책을 후퇴시키는 명백한 월권행위입니다. 사회보장기본법에 의거하여 청년배당 또한 지난 9월 24일에 보건복지부에 협의를 신청했습니다. 보건복지부의 조속한 청년배당 수용 결정을 촉구합니다. 성남시의 노력만으로 청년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보다 근본적인 청년 문제 해결을 위해 청년배당을 박근혜 정부의 중앙정부 정책으로 채택할 것을 제안드립니다. 최근 박근혜 대통령은 청년희망펀드를 제안했습니다. 청년 문제를 중요한 국정의제로 제시한 것은 평가할 만합니다. 그러나 청년희망펀드는 근본적으로 정부의 역할에 대한 잘못된 철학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청년 문제는 기부를 통한 시혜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사회의 지속적 발전을 위해 정부가 직접 나서서 정책적으로 해결해야 할 정부의 의무입니다. 재원 문제가 핵심일 것이지만 이 또한 해결 방법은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법인세의 정상화가 그 한 방법입니다. 이명박 정부 당시부터 인하된 법인세 최고세율을 22%에서 OECD 수준인 25%로 인상하면 연평균 4조 6천억가량의 재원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또 감면한 법인세를 3분의 1만 정상화해도 이 재원은 충분히 확보할 수 있습니다. 청년 문제 해결을 위한 재원은 시혜적인 기부가 아니라 엄정한 조세 정의를 통해 정책으로 확보해야 합니다. 3포, 5포 세대를 넘어서 연애, 결혼, 출산, 인간관계, 집과 꿈, 희망조차도 포기한 7포 세대라는 신조어가 유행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무한대 포기라는 의미로 N포 세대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청년이 살아야 나라가 삽니다. 성남시는 청년 세대를 위한 지방정부의 역할을 다하겠습니다. 박근혜 정부 또한 청년배당 정책을 국가정책으로 채택하여 정부의 역할을 다해줄 것을 다시 한번 제안드립니다. 감사합니다.